만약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있지 않았다면 어땠을까? 아마도 복음은 그렇게 빨리 전파되지 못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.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고난이나 역경이 때론 유익하다는 것이겠죠. 그렇다고 고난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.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우리가 일부러 고난의 길을 자처할 필요는 전혀 없겠지만, 그러나 피할 수 없는 고난이나 역경이, 어려움이 우리에게 다가왔을 때 그 고통에 아파하고 슬퍼하고 낙심하고 그래서 그냥 주저앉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위기가 곧 기회란 말도 있듯이 그 고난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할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. 그럴 때 오히려 그 위기가, 고난이 우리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.